단 한 번도 전쟁에서 패하지 않은 장수가 있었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역사 속 수많은 영웅들 중에서도 그의 이름은 유독 빛을 발하며 우리는 그를 흔히 성웅, 성웅이라 부르며 마치 신과 같은 존재로 여기곤 하죠. 하지만 과연 이순신은 하늘이 내린 신이었을까요? 아니면 그저 시대를 잘 만나 운이 좋았던 것일까요? 그의 불패 신화는 과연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단순한 영웅담을 넘어 이순신 장군이 어떻게 그토록 놀라운 승리를 거둘 수 있었는지 그 깊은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그의 승리는 단순히 병법의 승리가 아니었음을, 바로 사람의 마음을 얻고 움직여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 위대한 드라마였음을 말이죠. 그렇다면 과연 그 불패의 신화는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일까요? 이야기는 임진왜란 발발 직전, 혼돈과 절망에 휩싸였던 조선의 가장 암울했던 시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1592년 4월, 고요했던 아침을 깨고 일본군이 부산 앞바다의 모습을 드러냈을 때 조선은 마치 깊은 잠에 빠져든 듯 무방비 상태였습니다. 이미 몇 년 전부터 일본의 침략 징후는 곳곳에서 포착되고 있었지만 조정은 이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거나 당파 싸움에만 몰두하며 그 어떤 실질적인 대비도 하지 못했으니 그 결과는 참담할 수밖에 없었죠. 부산진과 동래성은 일본군의 무자비한 칼날 아래 순식간에 함락되었고 성벽은 피로 물들었으며 적군이 파죽지세로 북상하는 것을 그 누구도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수도 한양마저 위협받는 절체절명의 상황 속에서 조정 대신들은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하기 바빴고 급기야 왕은 도성을 버리고 서둘러 피난길에 오르기까지 했으니 백성들의 공포와 좌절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겁니다. 혼란은 극에 달했고 나라의 근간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와중에 갈 곳을 잃은 백성들은 절망에 몸부림치며 과연 이 혼란 속에서 누가 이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을지 희망의 끈마저 놓아버린 듯했죠. 산천은 울부짖고 강물은 피눈물을 흘리는 듯한 그 암울한 시기, 모두가 체념하고 있을 그 시각, 한반도 남쪽 바다 한 귀퉁이, 이름 없는 변방의 한 장수는 남몰래 땀방울을 흘리며 다가올 거대한 폭풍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바로 훗날 불패의 신화를 써내려갈 이순신이었죠. 조정의 무관심과 끊임없는 질책 속에서도 그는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수군을 재정비하고 낡은 전선을 보수하며 미증유의 전쟁에 대비하고 있었습니다. 병사들의 사기는 바닥을 헤매고 있었지만 이순신 장군은 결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흔들림 없는 신념으로 병사들을 독려하고 밤낮으로 거북선의 정교한 설계도를 만지고 견고한 판옥선 건조 현장을 직접 찾아 목재 하나하나를 세심하게 살피며 미래를 위한 굳건한 기반을 다졌죠. 마치 거친 파도가 몰아치기 전 고요하지만 굳건하게 뿌리를 내리는 거목처럼 그는 다가올 폭풍에 맞설 준비를 차근차근 해나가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절망의 늪에 빠져 허우적댈 때 이순신은 그 누구도 보지 못했던 희망의 씨앗을 묵묵히 심고 있었던 겁니다. 그의 등장은 단순한 한 장수의 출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곧 꺼져가는 조선의 등불을 다시 밝힐 작지만 강렬한 빛의 전조였죠. 이 절망 속에서 피어난 한 줄기 빛이 과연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그 놀라운 첫걸음과 함께 바다를 지배한 지략의 비밀을 더 깊이 들여다보시죠. 지난 시간에 저희는 이순신 장군이 조선의 어둠을 가르는 한 줄기 빛으로 어떻게 떠올랐는지 그 놀라운 첫걸음과 함께 바다를 지배한 지략의 비밀을 살짝 엿보았었죠. 하지만 영웅의 길에는 늘 그림자가 드리우는 법입니다. 승승장구하던 그에게 찾아온 것은 뜻밖에도 조정의 날카로운 칼날이었으니 과연 이 위대한 장수는 이 혹독한 시련을 어떻게 헤쳐나갔을까요? 전쟁의 혼란 속에서도 끊이지 않던 당파 싸움과 시기 질투는 결국 이순신 장군을 향해 독화살을 날렸습니다. 그의 눈부신 공적은 오히려 정치적 역린이 되어 돌아왔고 선조 임금의 불신은 날이 갈수록 깊어져 갔죠. 결국 그는 역모에 가까운 죄목으로 의금부에 투옥되는 신세가 됩니다. 차가운 옥사에서 그는 모진 매질과 혹독한 고문을 견뎌야만 했어요. 나라를 위해 온몸을 바쳐 싸웠던 장수에게 돌아온 것은 믿을 수 없는 배신과 참담한 모욕뿐이었죠. 그의 육체는 고통받았지만 아마도 그의 마음속에는 이 모든 부당함 속에서도 오직 나라와 백성을 향한 걱정만이 가득했을 겁니다. 한 인간으로서 감당하기 힘든 억울함과 분노가 그의 내면을 휘몰아쳤을까요? 아니면 이 또한 운명이라 여기며 묵묵히 받아들였을까요? 그렇게 그는 모든 관직과 명예를 박탈당하고 백의종군이라는 참담한 명령을 받게 됩니다. 하얀 옷 한 벌만 걸친 채 일개 병졸의 신분으로 전쟁터를 떠돌아야 하는 신세가 된 것이죠. 하지만 놀랍게도 그가 발걸음을 옮기는 길 위에는 수많은 백성이 함께했습니다. 비바람이 몰아치는 험난한 길 위에서도 그들은 이순신 장군을 향해 따뜻한 눈빛과 작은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죠. 밥 한 끼, 잠자리 한 칸을 내어주며 그들은 이순신 장군이 여전히 자신들의 희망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장수에 대한 존경을 넘어 고통받는 백성들이 혼란 속에서 믿을 수 있는 유일한 존재가 바로 이순신이었다는 간절한 마음의 표현이 아니었을까요? 백성의 진심 어린 위로 속에서도 장군은 또 하나의 큰 아픔을 겪게 됩니다. 백의종군 도중 맞닥뜨린 어머니의 부고 소식은 그에게 개인적으로 가장 큰 상실감을 안겨주었을 겁니다. 국가의 부름과 개인의 비통한 슬픔 사이에서 그는 한 인간으로서 감당하기 힘든 절망의 무게를 오롯이 짊어져야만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의 가슴 속에는 나라를 향한 충정만큼이나 어머니를 향한 사무치는 그리움이 파도처럼 밀려왔을 겁니다. 이순신 장군이 모든 것을 잃고 백성들과 함께 절망의 길을 걷고 있을 때였습니다. 바다에서는 돌이킬 수 없는 대참사가 벌어지고 있었죠. 이순신을 대신해 삼도수 군통제사에 임명되었던 원균은 무모한 출전 끝에 칠천량에서 일본 수군에게 처참하게 패배하고 맙니다. 조선 수군이 자랑하던 100척이 넘는 전함들은 불타거나 침몰했고 수많은 병사들이 차가운 바닷속으로 속절없이 사라졌습니다. 이 패배는 단순한 전투의 실패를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조선의 바다를 지키던 최후의 보루가 허망하게 무너져 내린 것이나 다름없었고 백성들에게는 더 이상의 희망조차 보이지 않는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순간이었죠. 이제 조선에는 바다를 지킬 단 한 척의 배도 단 한 명의 장수도 남아있지 않은 듯 보였습니다. 온 나라가 깊은 슬픔과 함께 패배감에 휩싸였으니 과연 이 절망적인 상황을 누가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었을까요? 풍전등화의 위기 속에서 조정은 비로소 이순신 장군이 유일한 희망임을 깨닫습니다. 다시 삼도수 군통제사로 복직된 이순신 장군에게 남은 것은 불타버린 함대와 뿔뿔이 흩어진 병사들, 그리고 허탈감에 빠진 백성들의 시선뿐이었습니다. 그때 그는 임금에게 비장한 장계를 올립니다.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 이 한마디는 단순한 숫자의 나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절망의 끝에서 피어난 불굴의 의지이자 모든 것을 잃은 상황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겠다는 굳건한 신념의 선언이었죠. 모두가 끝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는 오히려 희망의 불씨를 찾아냈던 겁니다. 그가 가진 것은 고작 12척의 낡은 배와 지쳐 쓰러진 병사들, 그리고 깊은 상실감에 빠진 백성들의 마음뿐이었지만 이순신 장군은 그 속에서 기적을 만들어낼 씨앗을 보았던 것이죠. 과연 그는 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어떻게 다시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 불가능해 보이는 싸움에 나설 수 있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가 보여준 놀라운 지략과 함께 절망을 희망으로 바꾼 바다 위 기적의 순간들을 생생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그가 어떻게 12척의 배로 다시 바다의 주인이 될 수 있었는지 그 놀라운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보시죠. 12척의 배, 그리고 지쳐 쓰러진 병사들. 수적으로는 도저히 승리를 상상할 수 없었던 그 막막한 현실 속에서 이순신 장군은 어떻게 다시 바다의 주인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는 가장 절망적인 순간 자연의 거대한 힘을 이용해 역사를 바꾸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바로 명량, 울돌목이었죠. 그곳은 좁은 해협을 따라 거대한 물살이 소용돌이치는 험난한 바다였습니다. 왜군에게는 미지의 공포였지만 그에게는 절망 속에서 피어날 유일한 희망의 싹이었던 겁니다. 수백 척에 달하는 거대한 왜선 무리를 맞서야 했던 조선 수군은 고작 12척, 아니 통제사의 지휘선 한 척을 더해봐야 겨우 13척에 불과했으니 병사들의 얼굴에는 이미 싸우기도 전에 깊은 공포와 체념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죠. 그들은 과연 이길 수 있으리라 믿었을까요? 아마도 많은 이들이 회의적인 시선으로 장군을 바라봤을 겁니다. 하지만 이순신 장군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가장 앞장서서 거대한 파도 속으로 자신의 배를 몰아넣었습니다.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다. 이 한마디는 단순한 격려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죽음을 각오한 리더의 뜨거운 결의이자 병사들에게 전하는 마지막 희망의 메시지였죠. 맹렬히 돌진하는 장군의 배를 보며 처음에는 두려움에 떨던 병사들은 이내 그 용기에 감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위처럼 굳건히 버티며 적선을 격파하는 장군의 모습을 보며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작은 불씨를 마음에 품기 시작한 것이죠. 울돌목의 좁은 길목에서 왜선들이 서로 엉켜 혼란에 빠지는 순간을 놓치지 않고 이순신 장군은 필사적으로 싸우는 병사들을 독려하며 전장의 지휘권을 완벽하게 장악했습니다. 그가 보여준 불굴의 의지와 탁월한 지략은 공포에 질려있던 병사들의 잠재된 용기를 일깨웠고 끝내 기적 같은 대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명량해전은 단순히 전술적 승리를 넘어 절망에 빠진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 불가능을 가능케 한 위대한 승리로 역사에 기록되었습니다. 이후에도 왜적과의 싸움은 계속되었지만 명량에서의 승리는 백성들에게 다시 싸울 용기를 주었고 병사들에게는 꺾이지 않는 신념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기나긴 전쟁의 종지부를 찍을 마지막 전투, 노량해전이 다가왔습니다. 조선과 명나라 연합군은 도망치는 왜군을 추격하며 마지막 총력전을 펼쳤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치열했던 전투의 한가운데서 이순신 장군은 적의 유탄에 맞아 쓰러지고 맙니다. 그의 마지막 순간, 장군은 지금 싸움이 한창이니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는 비장한 유언을 남겼습니다. 이 유언은 단순한 명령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사람들의 사기를 염려하고 전쟁의 승리를 갈망했던 위대한 리더의 숭고한 희생정신이었죠. 그의 죽음을 알게 된 병사들은 충격과 슬픔에 잠겼지만 장군의 마지막 뜻을 받들어 그의 죽음을 숨긴 채 더욱 맹렬히 싸웠습니다. 쓰러진 장군을 대신해 그의 아들과 조카가 북을 치며 독려했고 병사들은 마치 이순신 장군이 살아있는 듯 굳건히 전열을 유지하며 마지막까지 싸워나갔습니다. 이처럼 노량해전은 이순신이라는 한 명의 영웅이 아닌 그를 믿고 따랐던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만들어낸 불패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장군의 마지막 순간까지 사람을 생각했던 그의 면모는 결국 전쟁의 폐허 속에서 다시 삶을 시작해야 했던 백성들에게 깊은 울림과 희망을 전해주었습니다. 그는 죽음으로 전쟁을 끝냈지만 그의 정신은 살아남아 백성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자리 잡게 된 것이죠. 이순신 장군은 단순히 뛰어난 전략가나 용맹한 장수를 넘어 당시 조선의 위기 속에서 백성과 병사, 그리고 조정의 사람을 이해하고 움직여 불패의 신화를 이룩한 진정한 리더였습니다. 그의 승리는 결코 개인의 영웅담이 아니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순신 장군이 단순히 뛰어난 전략가나 용맹한 장수를 넘어 당시 조선의 위기 속에서 백성과 병사, 그리고 조정의 사람을 이해하고 움직여 불패의 신화를 이룩한 진정한 리더였음을 우리는 지난 시간 깊이 깨달았죠. 그의 승리는 결코 개인의 영웅담이 아니었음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됩니다. 그렇다면 단 한 번도 패하지 않은 그의 놀라운 신화는 과연 어디에서부터 시작된 것일까요? 단순히 운이 좋아서 혹은 그가 신처럼 완벽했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그의 승리는 바로 사람을 움직이는 힘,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게 하는 굳건한 믿음에서 비롯된 것이었죠. 특히 모두가 끝이라고 여겼던 절체절명의 순간, 단 12척의 배로 수백 척의 왜선을 물리쳤던 명량해전은 이순신 장군의 사람을 향한 믿음과 지혜가 만들어낸 기적의 절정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칠천량 해전의 참패 이후 조선 수군은 거의 전멸하다시피 했고 남은 것은 고작 12척의 판옥선뿐이었죠. 수많은 병사들은 이미 죽거나 흩어져 버렸고 남은 이들마저도 눈앞의 압도적인 적군을 보며 공포에 질려 있었습니다. 거친 울돌목의 물살이 마치 이들의 두려움을 더욱 부추기는 듯했죠.
과연 누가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승리를 상상이나 할 수 있었을까요? 하지만 이순신 장군은 달랐습니다. 그는 병사들의 눈빛 속에서 흔들리는 두려움을 보았지만 동시에 그들 안에 잠재된 용기와 생존에 대한 강렬한 의지 또한 읽어냈습니다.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다 라는 비장한 명령은 단순히 죽음을 불사하라는 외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극한의 공포 속에서 병사들이 스스로의 존재 가치를 깨닫고 함께 싸워야 할 이유를 찾아내도록 이끄는 강력한 정신적 지휘였죠. 장군의 단호하고 흔들림 없는 눈빛은 공포에 질린 병사들에게 다시금 싸울 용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이처럼 그는 절망에 빠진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데 탁월했습니다. 백성들은 자발적으로 군량미를 나르고 전투 정보를 제공했으며 병사들은 장군을 믿고 목숨을 걸고 싸웠습니다. 그들은 이순신 장군이 단순히 자신들을 죽음으로 내모는 것이 아니라 이 전쟁을 끝내고 평화로운 삶으로 돌아가기 위한 유일한 희망임을 직감적으로 알았던 것이죠. 명량의 거친 물살 속에서 적선들을 향해 필사적으로 돌진하던 병사들의 모습, 그리고 그들의 승리를 간절히 염원하며 해안에서 전투를 지켜보던 백성들의 모습은 단순한 전투 장면을 넘어 사람이 만들어낸 위대한 연대의 순간이었습니다. 결국 명량해전은 수적 열세를 뛰어넘는 기적적인 승리로 마무리되었고, 이는 이순신 장군이 단순히 병법에 능한 것을 넘어 사람의 마음을 얻고 그들의 잠재력을 극대화하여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었음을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그의 승리는 전략과 전술만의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 즉 리더십의 승리였던 것이죠. 이러한 사람 중심의 리더십은 노량해전에서 그의 마지막 순간까지 이어졌습니다. 자신의 죽음보다 병사들의 사기를 먼저 염려했던 그의 모습은 그가 얼마나 사람을 아끼고 존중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전쟁이 끝난 후 폐허 속에서 다시 삶을 시작해야 했던 백성들. 그들은 장군의 희생과 헌신, 그리고 그가 보여준 사람을 향한 깊은 이해를 통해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었을 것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단지 전쟁을 승리로 이끈 영웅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찾아내고 좌절에 빠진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 불패의 역사를 써내려간 진정한 리더였죠. 그의 승리는 결코 개인의 영웅담으로만 기억될 수 없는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였음을 우리는 다시금 깨닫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대본 기획안의 핵심 원칙을 철저히 지키며 요청하신 20분부터 25분 구간의 대본을 친근하고 깊이 있는 이야기꾼의 톤으로 정확하게 구현하겠습니다. 글자 수와 형식 강제 규칙 역시 준수하며 오직 스크립트 내용만 출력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순신 장군의 승리가 비단 개인의 영웅담이 아닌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였음을 우리가 다시금 깨달았다면 과연 그 깨달음의 깊이는 어디까지였을까요? 단순히 전장을 승리로 이끈 것을 넘어 그는 절망의 늪에 빠진 민초들의 마음을 어떻게 한데 모아 불패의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그가 가진 특별한 통찰력에서 비롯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는 단순히 병사들에게 명령을 내리는 장수가 아니었죠. 한 사람 한 사람의 두려움과 용기, 그리고 저마다 품고 있는 잠재력을 꿰뚫어보고 그것을 가장 강력한 무기로 승화시킬 줄 아는 진정한 리더였습니다. 명량의 거친 물살 속에서 백척간도에 선 조선 수군을 보십시오. 그들은 숫자의 열세뿐 아니라 패배감과 공포라는 보이지 않는 적과도 싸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순신 장군은 그 공포를 외면하지 않았죠. 오히려 죽고자 하면 살 것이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라는 단호한 메시지로 병사들의 마음속 깊이 잠들어 있던 생존 본능과 투지를 일깨웠습니다. 그리고 그가 직접 선두에 서서 물살을 거슬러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병사들은 죽음의 문턱에서도 기꺼이 그를 따랐습니다. 그 순간 한 척의 배는 단순한 쇠붙이가 아니라 장군을 향한 굳건한 믿음과 조국을 지키겠다는 백성들의 염원이 담긴 거대한 의지의 덩어리가 되었던 겁니다. 마치 깊은 바닷속에 숨겨진 보물을 찾아내듯 이순신 장군은 백성들 개개인의 마음속에 숨겨진 용기와 희망을 발견하고 그것을 하나로 엮어 거대한 힘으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지휘 아래 백성들은 더 이상 나약한 존재가 아니었죠. 전장의 가장 중요한 한 축이 되어 군량미를 나르고 적의 정보를 수집하며 때로는 직접 전투에 참여하는 등 능동적으로 나라를 지키는 주역으로 거듭났습니다. 이러한 사람 중심의 리더십은 노량해전에서 그의 마지막 순간까지 빛을 발했습니다. 자신의 죽음이 병사들의 사기에 미칠 영향을 먼저 헤아려 죽음까지도 승리를 위한 전략의 일부로 활용했던 그의 모습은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지 않습니까? 그의 승리는 단순히 적군을 물리친 물리적인 승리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절망에 빠진 사람들에게 희망을 심어주고 분열된 민심을 하나로 모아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었던 인간 승리의 가장 극적인 드라마였던 것이죠. 전쟁이 끝난 후 폐허가 된 땅 위에서 다시 삶을 일구어 나가야 했던 백성들.
그들은 이순신 장군의 희생과 헌신, 그리고 그가 보여준 사람을 향한 깊은 이해를 통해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었을 겁니다. 마치 거친 폭풍우가 지나간 뒤 더욱 단단해진 뿌리를 내리는 나무처럼 말이죠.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수많은 난관 속에서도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는 여전히 우리에게 중요한 가치를 일깨워줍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든 사회적인 갈등이든 혹은 개인적인 시련이든 우리는 종종 거대한 문제 앞에서 좌절하고 무력감을 느끼곤 하죠. 하지만 이순신 장군이 보여준 사람을 중심에 둔 리더십과 위기 극복의 정신은 어쩌면 그 해답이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 그리고 우리가 함께 만들어낼 수 있는 공동체의 힘 속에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단 한 번도 패하지 않은 장수는 어쩌면 단 한 번도 사람의 마음을 놓치지 않았던 장수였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역사적 영웅담을 넘어 현대 사회의 리더십과 공동체 정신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하며 우리에게 시대를 초월한 지혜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의 발자취를 통해 인간의 존엄과 잠재력을 믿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승리의 시작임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